안녕하십니까, 백한량입니다. 자, 이번에 이제 시월에 항해 일정이 나온 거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자, 이번 시월 항해 일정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월의 항해 일정입니다. 자, 이거는 대항해시대 항해공지 공지사항에 들어가면 바로 볼 수 있는 내용이고요. 자, 트레저박스 교체일이 변경이 됐습니다. 자, 트레저박스가 원래 시월 이일날 변경이었는데요. 시월 일일로 변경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해 일정은 조금 이따 볼게요. 자, 제백사십이 차 아카데미 셰익스피어 컵이 열립니다. 자, 마젤란이나 콜럼버스처럼 당시 항해자들은 후원자들이 살롱에 모여 누가 더 뛰어난 발견을 했는지 겨루곤 했습니다. 이게 바로 셰익스피어 컵인데요. 논전대회입니다. 참가해서 일 승만 거둬도 상품은, 상품은 받을 수 있고요. 보통 이제 한 육 승, 팔 승, 십 승 정도 하면은 우승입니다. 자, 포인트 제한 등급은 백 포인트 이하고요. 개최 장소는 런던이네요, 이번에는. 자, 시월 오일 금요일 이십 시 삼십 분에 대회 접수 시작이고요. 이십일 시 삼십 분부터 이십삼 시까지 대회가 진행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시월 칠일에도 진행이 되고요. 일 등 수상자는 천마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일 승이라도 하면은 행운권 구를 다섯 장 받을 수 있습니다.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자, 제일 중요한 거. 이번 항해 일정에 아주 훌륭한 소식이 하나 들어왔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따단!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항해자 여러분. 즐거운 한가위가 지나고 시월을 맞아 항해 일정 안내드립니다. 에피소드 텐, 챕터 쓰리, Honor. Honor가 드디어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업데이트 기념 이벤트도 있고요. 어, 구월에도 이벤트가 있고, 어, 시월에도 이벤트가 있네요. 어, 아주 훌륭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 상큼이가 일을 정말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이번 운영자 대체 뭘 먹었는지, 어, 이벤트도 되게 많고, 그 다음 treasure box라던가 굉장히 구성도 괜찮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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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상큼이 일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운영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자, 보시면은 이제, 일단은 이벤트 일정이 언제 할진 잘 모르겠는데, 가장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하던 게 시월 이일날 패치가 되려고 했던 내용이 시월, 시월 일일날 변경으로 바뀌었다는 얘기만 말이에요. 그렇다면 시월 일일날 혹시 혹시 업데이트 기념 이벤트와 함께 업데이트가 된다? 라는 예상 한번 살짝쿵 해봅니다. 시월에 시월 이벤트. 그리고 대충 한번 예상 한번 해보자면은 시월의 이벤트로 아마, 자, 일단 우리 경수기 했어요. 경수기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번 달 팔월 달에도 경숙명이 있었어요. 설마 경수기 두 번을 했는데 또 경수기를 주는 그런 경솔한 행동은 안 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노릴 수 있는 게 무엇이냐? 초보 복귀 유저 이벤트. 왜? 아너가 업데이트 하면서 업데이트 기념 이벤트이기 때문에 복귀 초보자 유저를 위한 이벤트 혹여 아니면은 새로 추가되는 내용의 이제 발견물들을 발견하는 이벤트, 이거 할 것 같습니다. 어, 이거 할 것 같아요. 저번에도 그랬어. 이 이벤트가 있었어요. 예. 아니면 출석 이벤트, 이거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예. 아니면 또 이제 저번처럼 이제 다 모아 모아 파티 이렇게 해가지고 다 모아서 할 수도 있겠고요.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 곧 있으면 여러분 몇 개월 안 남았습니다. 몇 개월 후면은 여러분 십삼 주년이 와요. 십삼 주년 이벤트로 아마 큰 이벤트 하나 또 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복귀 유저 이벤트 살짝 살짝 감 한번 보지 않을까. 그러니까 업데이트 기념 이벤트이기 때문에 아마 복귀 유저, 신규 유저 이벤트 한번 살짝쿵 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자, 그 다음 배틀 캠페인 있습니다. 자, 배틀 캠페인 있습니다. 배틀 캠페인 개최 일시는 시월 십구일 금요일 세 시부터 시월 이십육일 금요일 세 시까지고요. 항구에서 전용 수송선을 통해 작전본부로 이동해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번엔 피씨방 혜택이네요. 바뀐 게 있네요. 와우! 시월에 추가 혜택으로 깎기 올려받기 확률 백오십 퍼센트 증가라고 합니다. 이번, 오, 추가 혜택, 이번 추가 혜택은, 어, 아마 피씨방에서 남만도래 할 사람이 있을 것 같네요. 이 정도면은. 백오십 퍼센트 추가, 추가 확률이면은, 어, 아마 남만도래를 피씨방에서 하지 않을까, 어, 생각 한번 해봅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월에 항해 일정을 알아봤는데요. 어, 전체적인 내용을 봐서는 확실히 뭔가 운영자가 관리를 한다라는 느낌을 받지 않나요? 물론 이제, 물론 이제 고객지원센터라던가 이것저것 되게 짜증나는 부분은 많지만 그래도 옛날에 비해서 뭔가가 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나요, 여러분? 나만 그런 생각이 드나? 물론 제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강요하는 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어, 약간 좀 일하는 느낌? 어, 약간 살짝 일하는 느낌이 들어요. 예. 어쨌든 제 생각은 그렇고요. 이번 항해 일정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다음에도 좋은 소식, 어, 정확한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